컨테이너 떠서 이동하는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테이너를 떠서 자, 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게가 어느 정도 나가나. 이거를 저쪽 뒤쪽으로 일단 이동만 시켜주면 지게차가 떠서 상차를 해준다고 합니다. 지금 떴는데 일단 outrigger를 내려야 될 것 같아요. outrigger를 내리고 일단 스윙을 해서 앞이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무게는 그렇게 뭐 무겁진 않습니다. 중심을 잘 잡고, 아유, 저쪽에 저기가 콘크리트가 걸려서 컨테이너가 좀 돌아갔어요. 그래서 자, 일단은 여기서 일단 내려서 더 이상 움직이지 않게 하고, 계속 계속 돌아가죠 이게. 더 이상 돌아가지 않게 하고 들어서 사람이 밀어줘야 됩니다 이게. 그렇죠. 밀어주면 원하는 위치에 내려주면 됩니다. 조금 수평이 안 잡혔죠? 그러면은 outrigger를 내리고 올리고 조금 앞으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동을 할 때는 들고 이동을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먼저 이동을 하고 나서 outrigger를 또 내리고 들어주면 이제 이분들이 위치를 잡는 거로 돌려서, 자, 더 들어달래네요.
돌리려면 링크를 좀 이렇게 열어주면 돼요. 열어주고, 사람 있으니까 조심하고, 자, 저 옆으로 좀 이동을 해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컨테이너를 끄집어 내주는 거예요. 내려달라고 하네요. 알맞은 위치에 내려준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지게차가 떠서 이제 실어주는 거로 상차를, 5톤차에 보통 상차를 해주죠. 상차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게 여기 슬링바를 빼주면 저쪽 이제 뒤쪽에도 지금 컨테이너가 둘, 세 개가 더 있죠? 저거를 또 이동을 해주면 됩니다. 좀 걸리는 것들이 좀 많네요. 자, 이거는 좀 전에 떴던 컨테이너보다 사이즈가 작습니다. 좀 전에 거는 사이즈가 36 정도 사이즈 되려나? 요거는 사이즈가 거의 정사각형에 가까운 직사각형입니다. 이거 뭐 개편하죠? Outrigger도 이거 뭐 outrigger 내릴 것도 없고, 3날만 내려서 뜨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모든 중량물을 뜰 때는 0620, 08이건 쇼바를 잠그고 3날 방향, 가능한 한 3날 방향으로 해서 3날을 받치고 그리고 작업을, 중량물을 떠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요거를 살짝 여기 이제 중심을 좀 잡아줘야 돼요. 떠서 앞으로 좀 제가 제 앞으로 좀 당기고 놓고, 중심을 어느 정도 잡고 뻗어서 원붐까지 뻗어서 들고 안전을 위해서 outrigger까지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왜냐면은 지금 컨테이너를 요 왼쪽에 요런 것들이 걸리기 때문에 컨테이너를 좀 들어줘야 돼요. 이렇게 원붐을 이빠이 들어갖고 무게중심을 장비 쪽으로 하고 들어줍니다. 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outrigger를 안전을 위해서 outrigger를 내렸습니다. 일단 이 상태에서 이거를 들고 이동을 하지 말고 상태에서 outrigger랑 3날을 내립니다. 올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진하고 들어서 보내고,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저희가 됐으면은 중심이 잡혔으면은 자, 서서히 한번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서히 이동을 해서 최대한 지면하고 붙였어요. 그래야 돌발 상황이 발생을 해도 제가 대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컨테이너 박스를 붙였습니다. 그리고 수신호에 맞춰서 됐다고 하죠. 자, 왼쪽으로 살짝, 지금 왼쪽에 이거 대리석 쌓아둔 무대기가 있죠. 자, 앞으로 조금, 자, 컨테이너는 다 이동을 시켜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지게차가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떠야 되는데, 여기가 좀 많이 질어요. 질면 나중에 뭐 지게차가 뜨기가 좀 힘들겠죠. 그래서 제가 이쪽 부분을 좀 좋은 흙으로 해서 치환을 해주고 있습니다. 치환. 이런 식으로 질은 땅을 제가 좀 긁어내고, 치환이라고 하죠? 치환? 치환 작업을 마지막으로 좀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지게차가 이따가 움직이는데, 아무래도 지르면은 뭐 빠지고 하면은 컨테이너를 뜨기가 쉽지가 않겠죠. 저렇게 이제 좀 이게 약간 기름구미가 좀 섞여 있는 흙이에요. 풍암 비슷한 게 좀 섞여 있어요. 이거를 이제 제가 이렇게 치환을 해주는 겁니다. 치환. 그러면 이제 지게차가 움직이는데 아주 용이하겠죠. 그러면은 뭐 컨테이너 뜨는데 뭐 아무 문제가 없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치환까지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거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